오랫동안 축구를 함께 해온 그 노인 두 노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노인이 이봐, 천국에서도 축구를 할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다른 노인이 그럼 천국에서도 축구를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답합니다. 천국에서도 축구를 할 수 있는지가 궁금했던 이 두 노인은 누가 먼저 죽든 먼저 간 사람이 곧바로 돌아와서 천국에서 축구를 할 수 있는지 그 사실 여부를 알려주기로 하자라고 둘이 약속을 합니다. 몇 주 후에 한 노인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인을 문상을 온 다른 노인에게 먼저 천국 간 그 친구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봐 친구, 나야, 나. 자네에게 천국에 대해서 말해주려고 다시 돌아왔어. 그래, 천국에서 축구를 할 수 있나? 이봐 친구, 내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 먼저 좋은 소식은 천국에서도 축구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경기장은 부드러운 천연 잔디로 만들어져 있고 엄청나게 비싼 축구화도 공짜로 준다는 거지. 그럼 나쁜 소식은 뭔가? 자네가 다음 주 화요일에 경기를 출전한다는 거야. 여러분, 천국에 먼저 간 노인이 문상 온 친구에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공평하게 하나씩 그에게 전해졌지만 문상 온 노인에게는 결론적으로는 나쁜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을 하나씩 그들에게 전해줍니다. 먼저 예수님은 나쁜 소식부터 전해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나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나쁜 소식입니다. 여러분, 나쁜 소식을 먼저 전하신 예수님은 이어서 좋은 소식을 전해주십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제3일 만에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을 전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을 종합해보면 결론적으로는 그럼 좋은 소식인가요? 나쁜 소식인가요? 그 제자들이 슬퍼해야 할 소식인가요? 아니면 기뻐해야 할 소식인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을 결론으로 보면 좋은 소식이고 기뻐해야 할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으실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을 직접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23절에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을 종합해보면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인데 제자들은 기뻐하지 않고 도리어 매우 근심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이 매우 근심하더라를 다른 성경에 보니까 매우 슬퍼하였다, 큰 슬픔에 잠겼다, 깊이 상심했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이 말씀이 매우 근심해야 할 이야기인가요? 매우 슬퍼하며 깊은 상심에 빠져야 할 그런 이야기인가요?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이 동시에 전해졌지만 결론적으로는 좋은 소식이고 기뻐해야 할 소식, 기쁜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인데 제자들은 매우 근심합니다. 깊은 절망과 상심 가운데 빠져들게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기쁜 소식과 좋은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지 못하고 매우 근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서 예수님과 제자들의 또 다른 이야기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라온 큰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그때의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진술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바닷가에 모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서 한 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 배 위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태운 그 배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향해 출발합니다. 그런데 큰 광풍이 일어나 물결이 배에 부딪혀 돌아와서 배가 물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큰 폭풍이 휘몰아치고 파도가 덮쳐 배가 침몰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은 배 뒤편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십니다. 큰 폭풍으로 인해서 침몰의 위기 가운데 놓이게 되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뛰어가 뛰어가 깨우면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니까 라며 예수님께 소리칩니다. 제자들의 소리에 잠에서 깨신 예수님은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하시니 예수님의 명령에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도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이 나옵니다. 먼저 나쁜 소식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그 배가 풍랑을 만나서 침몰의 위기에 지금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그 배에 예수님께서 함께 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도 결론은 좋은 소식이고 기뻐해야 할 소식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께 소리칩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왜 모른 척 하십니까? 라며 예수님을 소리치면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반응이 왜 이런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결론은 좋은 소식인데 왜 기뻐하지 못하고 예수님께 소리치고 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말씀이 이 사건의 결론으로 주어집니다. 마가복음 4장 41절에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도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바다에게 말씀하셨고 그 바람과 바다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잔잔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본 제자들의 반응이 이상합니다. 그들의 반응은 역시 예수님이야, 역시 우리 예수님이야 이런 반응이 아니라 저분이 누구시기에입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 어떻게 좀 해보세요 라고 소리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주었는데 그들의 반응은 저분이 누구시기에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반응은 왜 이런 반응을 보일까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보며 역시 예수님이야, 역시 우리 예수님이야 라는 것이 아니라 저분이 누구시기에로 그들에게 이런 반응이 왜 나타나게 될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제자들의 무지와 불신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했습니다. 그랬기에 이 부활이라는 좋은 소식 가운데 예수님이 동행하고 있다라는 이 좋은 소식 가운데서도 그들은 근심에 빠지고 예수님께 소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살펴본 이 두 사건에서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나쁜 소식은 예수님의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할 것이다. 우리가 탄 이 배가 풍랑으로 인해서 침몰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제3일에 살아날 것이다. 그 배에 예수님이 함께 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사건 전부 다 결론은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인데 제자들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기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매우 근심하여 예수님께 소리칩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주목합니다. 제자들은 그 풍랑 가운데 찾아오는 두려움 가운데 주목합니다. 왜 이들은 나쁜 소식에 주목하고 있는 걸까요? 왜 죽음에만, 왜 풍랑에만 그들이 주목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3일에 살아나리라라는 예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 배에 함께 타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죽음과 풍랑 가운데서도 그것만 집중하였고 매우 근심하고 또한 예수님께 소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필두로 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렇게 고백을 하였지만 자신들이 고백한 그 사실을 그대로 믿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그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절망하고 풍랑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3일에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을 붙들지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배에 함께 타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평안 또한 그들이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되니 문제에 집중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함께 있어도, 예수님이 살아난다고 해도 근심하고 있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믿지 못하니까 예수라는 분이 어떤 분이든 우리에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전하는 여러분은 어떤 반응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도 풍랑이라는, 시련이라는, 고난이라는, 질병이라는 많은 문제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런 문제가 나타나면 우리도 예수님에게서 떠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우리에게서 그런 문제가 찾아오면 예수님이 떠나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때에도 저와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항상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여사 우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졸지도 주무시도 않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런저런 문제로 나쁜 소식이 있지만 그 문제들 앞에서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피할 길을 내시는 예수님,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좋은 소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론은 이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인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제자들처럼 매우 근심하고 또한 예수님께 소리친 적은 없으십니까? 이미 약속의 말씀에 주어졌는데 여전히 우리는 문제만 바라보며 문제에만 집중하여 상심하고 두려워하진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데 우리는 부모 잃은 아이처럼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하면 우리 또한 제자들처럼 반응하게 됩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와도 결론은 좋은 소식이더라도 기뻐하지 못하고 도리어 근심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만 바라보다가 결국 그 문제 가운데 우리도 점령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믿음은 문제이지 문제가 문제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만난 이 풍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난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바울이 만난 태풍은 며칠 동안 계속되었고 그로 인해서 배의 짐들을 모두 바다에 버려야 했으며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때 바울이 배에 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 다 내게 주셨다 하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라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은 계속된 태풍으로 인해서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져버린 그 저들에게 안심해라 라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말씀을 전할 때에도 태풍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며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바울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14일이나 계속되는 풍랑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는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유라굴로라는 나쁜 소식이 14일이나 계속되는 태풍으로 인해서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지고 모두가 포기한 이 나쁜 소식, 하지만 바울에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에 이 좋은 소식 앞에서 바울은 기뻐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평안 가운데 기다리게 되었고 결국에는 그가 믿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때에 성취되는 것을 그는 목격하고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66권의 말씀과 그것도 모자라서 때때마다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좋은 소식이 들렸지만 여러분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라는 하나님을 믿으며 평안함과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뜻만을 붙잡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믿음이 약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좋은 소식 앞에서도 마음껏 기뻐하지 못합니다. 도리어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상심 가운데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이 강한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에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쁨 가운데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의 성취를 기다리고 그분의 뜻 가운데 모든 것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 말씀에 주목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을 믿으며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때론 문제들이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려 합니까? 우리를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몰아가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를 점령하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반드시 승리케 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기 소망합니다. 오늘 문제를 바라보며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찬양하고 승리를 선포하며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말씀은 늘 좋은 소식이며 늘 기쁜 소식입니다. 어떤 문제들, 어떤 나쁜 소식이 우리의 귀에 들려오고 우리를 둘러쌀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며 기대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다릴 때 반드시 좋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가운데 충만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믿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선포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풍성하게 경험하고 또한 그 은혜를 문 영혼들에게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문제 가운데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위에 계시고 문제의 답을 알고 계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바라보기 위해서 바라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소식과 기쁜 소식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원하시는 주님 가운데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함으로 더욱더 주님께 부르짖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원하오니 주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리며 또한 문 영혼들에게 전하고 나타내는 우리 한성 공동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